도시형 소공인연합회 김영흥 회장님이 다녀가셨습니다. 전국 도시형 소공인연합회. 대한민국의 소공인이 살아야 대한민국이 삽니다. 오늘 제가 없을 때 언박싱 저에게 감사패를 주고 가셨습니다. 제가 소상공인 정책포럼 대표인데요. 모든 중국에서 오는 물품에 라벨을 갈아서 대한민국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제가 라벨 갈이 금지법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저에게 감사패를 주셨는데 와, 너무 예쁘죠? 이거 금인가? 금인가? <laughs> 너무 예쁜데 소공인 그리고 소상공인 자영업자를 살려서 대한민국의 기둥이 흔들리지 않는 그런 정치 해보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 추경을 30.2조 오늘 시정연설에서 제안해 주셨는데요. 그 예산에는 소상공인을 살리는 그런 예산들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경제 재도약을 위한 마중물, 오늘 시정연설 그리고 추경 제안 감사드리면서 이 감사패도 감사드립니다. 화이팅!